많은 분들이 매일 샤워를 하지만 제대로 씻고 계신가요? 샤워는 단순히 몸을 씻는 것을 넘어 우리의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습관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샤워할 때 놓치는 부분들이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은 세균과 곰팡이가 번식하기 좋은 환경이 됩니다. 오늘은 건강을 위해 샤워할 때 꼭 씻어야 할 5군데를 알려드립니다. 빨간색 하트를 2번 터치하시면 여러분과 가족의 건강이 찾아옵니다. 첫째, 배꼽입니다. 작은 구멍처럼 생긴 배꼽은 땀과 먼지가 쌓이기 쉬운 곳인데요. 매일 부드럽게 씻어주지 않으면 피부염이나 곰팡이 감염의 원인이 됩니다. 둘째, 귀 뒤와 귓바퀴입니다. 많은 분들이 무심코 지나치는 부분이지만 피지 분비가 많아 세균 번식이 활발한 곳입니다. 귀 안쪽은 면봉으로 파지 말고 귓바퀴와 귀 뒤만 잘 씻어주세요. 셋째, 발가락 사이입니다. 습한 발가락 사이는 무좀과 같은 곰팡이 감염의 주요 원인이 되는 곳입니다. 하나하나 꼼꼼히 씻어 건조하게 유지해야 발냄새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넷째, 목 뒤와 목덜미입니다. 땀샘이 많지만 잘 씻기지 않는 부위로 여드름과 모낭염이 생기기 쉽습니다. 부드럽게 문질러 각질과 노폐물을 제거해주세요. 다섯째, 사타구니와 엉덩이 틈새. 이 부위는 습하고 통풍이 잘 되지 않아 세균 감염에 취약합니다. 하지만 너무 강하게 씻으면 피부가 손상될 수 있으니 부드럽게 씻고 철저히 말려주는 것이 중요해요. 매일 이 5부위를 꼼꼼히 씻는다면 피부 감염과 냄새를 예방하고 더 건강한 피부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